초코파이 똥 계속 보여주다가 진짜 똥 줘보겠습니다.
<laughs> 씨발 그냥. 어어어 나 똥 좋아해. 나 종종 똥 먹어. 아, 들켰다. 어떡해. 아, 너도 먹을래 똥? 아니, 드세요 그냥.
에, 예?
예.
똥을 이렇게 이, 이게 맞아? 왜? 똥
아, 잠깐만, 이 새끼 이러다가 진짜 개똥 하려 그러지 너.
아니야.
아직은 초코파이 똥이고. 씨발 경계해야겠다 이제. 아유 씨발 이건 왜 또 약간. 아우 진짜 똥 같냐. 아우. <laughs> 아이 씨발 그냥.
왜 자꾸 먹는 거야?
아,
왜 자꾸 먹는 거야? 아우, 아우.
아유 씨발 그냥. 몇 번을 하냐. 어, 어.
손에 똥을 올려놓고 게임을 하시네요?
가끔 사냥 이렇게 힘들 때 그만하고 싶잖아요. 그럴 때 저는 가끔 손 위에 똥 올려놓고 그냥 해요.
아,
그러면 이제 손 움직일 수 없으니까.
이거 왜 자꾸 먹는 거야?
아, 씨, 방금 했잖아. 아, 야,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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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이제 슬슬 진짜 똥 나올 타이밍이 됐는데. 내가 이거 머리로 휙 던져서 입으로 받아 먹어볼게.
오케이. 왜 먹진 않고 빨기만 하는 거야?
아, 나는 정말 방금 하지 않았어? 나 이제 생긴 것만 봐도 알 것 같아. 이건 초코파이야. 야, 이 개새끼야. 텀을 씨발. 야, 레벨 범위 몬스터 세 마리 잡았. 어, 이번엔 살짝 페이크 줬네. 물 좀 섞었나 보네.
여기 있어. 야, 여기 있어. 가만히 있어.
어? 아, 새끼 아이, 씨발 진짜. 가만 있어봐. 아, 나 이거 문제 맞추고 있단 말이야. 아, 너 때문에 두 개 틀렸잖아. 이 새끼 어딨어, 이 씨발 새끼 이거. 아, 이 새끼 뭐더라? 아, 씨발. 아, 뭐야 이거. 아, 아,
불꽃 어리둥절 원시.
아, 아, 이건 진짜 같아. 이건 이거 진짜. 아, 이거 진짜 개똥이다. 씨발.
한 조각 떨어졌는데?
아, 아, 빨리 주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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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 그만해 진짜. 아, 니 때문에 몬스터 존나 틀리고 있잖아. 아, 정신 존나 나가네. 아, 엘라스 몬스터 얘 이름 뭐야? 아, 너 이름 뭐야? 정신 차려, 라이칸스로프. 아, 가만히 있어봐. 아, 메소레인저 블랙. 아, 진짜 하지마. 아, 나 진짜 아무것도 못해. <laughs> 아, 개새끼야, 손가락에 왜 끼워? 아, 이거 치워 빨리, 씨발로마.
그 이 똥을 선물해준 사람이 있어가지고. 자, 여기 욱지똥.
너냐? 아, 귀여워.
<laughs> 마음이 녹아버렸어?
존나 귀엽게 생겼어. 아, 진짜 지랄하지 마. 아, 빨리 치워. 냄새 존나 나니까.
또 먹어봐요.
야, 너 이 새끼 냄새가 왜 이러냐고, 임마.
냄새는 지가 더 나면서.
안녕하세요. 똥 좀 빌려가겠습니다. 저 이따 봐.
뭐야 저 반반 대가리는.